어느 날 좋아하는 애의 눈빛이 엄청 나빠졌다!
안경 잃어버려서.
오늘은 내가 미에를 도와주자! 옆에 앉은 사람으로서! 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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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?
조금 안 보여서.
이건 이거대로 귀여워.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나는?
하나부터 열까지 면목 없어.
미에씨 안경 안 어울리는 게 아닌가?
왜? 부탁드리겠습니다.
설마 키스? 아니야, 그럴리가.
모처럼 코무라군이 보이게 되었으니까 조금 더 같이 있고 싶어.
티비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애가 안경을 깜빡했다.
맞다. 코무라 뒤에 숨어 있어도 돼?
코무라 아웃! 에?